안녕하세요. 유익한 라디오 뉴스 히든머니입니다. 새해가 되며 다양한 정부 지원금 및 혜택이 쏟아지고 있는 와중 이번 영상에선 그동안 어렵지만 정부 지원 대상에서 소외됐던 분들을 중심으로 수급자 차상위 분들을 포함해 설날 명절을 맞아 최대 이십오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는 설 명절 위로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다만 모든 지역에서 주는 것은 아니고 지자체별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사시는 지역이 포함되는지 확인해 행정복지센터에 문의하신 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가장 먼저 전라북도 임실군으로 저소득층의 설 특별지원금을 지원하는데 일 인 가구 십오만 원, 이 인 가구 이십만 원, 삼 인 가구 이상의 이십오만 원을 지급합니다. 지원 대상은 차상위 수급자 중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증 장애인, 다문화 가정 등으로 복지환경국 주민복지과 공육삼 육사공 이공팔육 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경기 의왕시로 연 이 회 명절마다 가구당 삼만 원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생계 의료급여를 받는 기초생활보장 수급자로 복지문화국 복지정책과 공삼일 삼사오 이사사이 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경남 김해시로 설 추석 각각 가구당 오만 원씩을 지원하는데요. 지원 대상에는 생계 의료, 주거급여를 받는 기초생활보장 수급자 가구로 시청 생활안전과 공오오 삼삼공 이칠사삼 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경남 창원시로 연 이 회 명절을 맞아 가구당 삼만 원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생계 의료급여를 받는 기초생활보장 수급자 가구로 관할구청 사회복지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서울 양천구로 역시 명절을 맞아 가구당 삼만 원씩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생계 의료급여를 받는 기초생활보장 수급자 가구로 구청 자립지원과 공이 이육이공 사육칠육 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경기 과천시로 설, 추석 등 명절과 어버이날, 연말 등에 이만 원씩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노인복지시설 입소 어르신으로 시청 사회복지과 공이 삼육칠칠 이이육삼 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서울 영등포구로 설 명절 보훈의 달에 이만 오천 원을 지원하고 보훈 예우수당으로 삼만 원, 사망위로금으로 삼십만 원씩을 각각 지급하는데요. 지원 대상에는 국가보훈 대상자에게 보훈 예우수당, 위문금, 사망위로금 등을 지원하는 걸로, 다만 서울시에서 지급하는 참전명예수당, 생활보조수당, 보훈예우수당 등과 중복지급은 불가합니다. 문의는 구청 사회복지과 공이 이육칠공 삼삼팔칠 번으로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인천광역시 강화군으로 설 추석 각각 삼만 원씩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최저생계비 백삼십 퍼센트 이하 조손가정, 최저생계비 백오십 퍼센트 이하 한부모 가정 등으로 군청 복지지원실 공삼이 구삼공 삼삼구오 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부산광역시로 연 이 회 설 추석 명절을 맞아 가구당 오만 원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생계 의료급여를 받는 기초생활보장 수급자 중 육십오 세 이상 홀로 사는 무의탁 노인으로 사회복지국 노인복지과 공오일 팔팔팔 삼이육팔 번으로 문의하시면 되고, 명절 위로금 대상에 포함되지 못한 분들은 구군별로 자체 예산 또는 후원물품, 후원금 등을 추가 지원하는데요. 연제구, 금정구, 기장군, 사상구, 해운대구, 영도구, 서구, 진구, 북구, 남구, 강서구, 수영구, 동래구, 사하구, 동구, 중구 등 부산 열여섯 개 구군의 복지정책과 또는 사회복지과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매년 지원하는 명절 위로금이지만 아는 분들만 매번 받고 모르는 분들은 전혀 받지 못하고 계시기 때문에 주변에 많이 공유해 지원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지역 이외에도 지자체별로 추가로 지원하는 지역이 많으니 혹시 오늘 소개해드린 지역에 내가 사는 도시가 없다면 관할 행정복지센터에 문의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더 유용하고 신선한 정보와 함께 공유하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